이곳은 시드니의 지하철 중에서 오래된 곳 중 하나인 뮤지엄 연수입니다.
나 지금 배틀그라운드 중이야.
배틀그라운드 중이라고요?
어, 프라이팬 두 개 꼈다고.
하지만 삼뚝이 없는걸요?
아, 원래 고수는 삼뚝 따위 끼지 않아요.
3렙 가방을 끼긴 했는데.
3렙 가방에 후라이팬 두 개.
후라이팬 두 개, 뭐 수류탄도 맞고 총알도 맞고 이렇게 완전 폐광 같습니다.
든든하다고.
삐삐삐삐삐. 무엇을 샀어?
주방 그 냉장고에 붙이는 자석.
자석?
주방 냉장고에 붙일 화이트보드. 그러면은 우리 막 필요한 거 사놓.
초록색 사각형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간판도 초록색.
Green. Airport. No. 지금 정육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육점이 맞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고기마트로 가고 있어요. 여기 뭐 저 살인의 추억 이런 데 나온 거 아니지? 그 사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내 앞에. 아, 이거 이렇게 닦으면 세연이한테 욕먹을 것 같은데? 아, 뭐, 닦지 말자. 이제 비가 옆으로 온다. 진짜 찐 real 옆으로 온다.
손은 다 속입니다.
Delivers only. 빨리 가서 서봐라. 들어가 빨리. Pork Scotch fillet $32. 가브리살이. Lamb cutlet 이 정도가 36불밖에 안 하나? 0.7kg인데? 뼈 붙은 거긴 하지만. 오. 야, 이게 45불밖에 안 해? 싸네.
우리 가게에서 이거 비슷한 거 썼던 것 같은데. Lamb catar. 이렇게 lamb도 있고. 넌 뭐니? <laughs>
얘 너무 얇다.
뭐노 안 남도.
좀 더 두꺼운 걸로 살까?
그래 그래. 폭졸? 이것도 살만하지.
얘 이렇게 해서 42.72불.
42.7불?
좀 더 작은 거 살까?
가성비긴 한데 보관이 될라나? MB3 정도면은 그래도 MB3가 65불 1.3kg에.
저기 이게 이제 그 Japanese 와규.
Eye fillet도 이렇게 있고 gravy 스테이크는 뭔지 모르겠어. 이건 뭐야?
German Scotland 있다. 얜 dry aged, 얜 그냥 MB 34.
아, 맛있어 보이는 게 많네. Béarnaise. 이야, 이게 진짜 맛있는데. Béarnaise는 hollandaise에 타라곤 들어간 겁니다.
Bone marrow 버터.
Bone marrow 버터 120g에 12불, 13불. 뭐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
이건 뭐야? 카페 데 파리.
엄청 두껍네. 토마호크 작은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갈비살이고 여기가 새우살, 여기가 알등심. 이렇게 해서 63불이라고?
그래, 겁나 싸다고. 이거 봐.
뭔데? 판체타야?
판체타 11.2불.
<laughs> 귀엽노.
볼륨이 되나 모르겠다.
럼프 스테이크 빵댕이 겁나 큰 게 0.800, 아니 800g짜리가 40불?
이거 한번 사 먹어볼까?
겁나 싸노.
Guanciale.
알아서 하래.
햄. 베이컨.
모타델라 같은 건가? 비슷한 거지만 다르죠. Jamón serrano. Serrano.
형, 이렇게 해서 20불이 안 된다.
뭐하래 사노. 근데 베이컨은 넣어도 돼? 야, aging 되고 있는 고기가 많네. 한 6주차 넘은 것 같은데? 저쪽에 있는 애들은? 여기 있는 애들은 2, 3주 정도 된 것 같고, 여기는 6주 정도? 6, 8주? 이건 뭐야? Cooking fat도 이렇게 팔아? 황당하네. Spatchcock. 아, 꿀치킨이구나. 완전 빵이 커버리네. 이거는 차그릴에다가 뚝딱 구워 먹으면 짱 맛있는데. 아야. 너 고민이네. 저건 뭐라고?
Grass-fed thin barbecue sausage.
전 너무 bulk 포션이다.
얘는 너무 plain할 것 같고. 봤을 때는 좀 꿀이 좀 Italian hot dog. 아니면 와규.
와규? 이걸로 가자.
아니면은 크레스, 이건 뭐지?
뭐 하나 사서 냉동을 쳐놔도 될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어차피 진공되어 있으니까
두 개 사서 얼려버릴까? 하나는?
오늘 하나 먹게?
아니? 그럼 두 개 올려버리면 되지.
하나만 해서 올려놓고? 그것도 양이 꽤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머스타드를 이제 여기에 있는 매장으로 쓰는 거죠.
따뜻하네. 아우, 저쪽은 beef tongue
13불? 아, 탈락. 13불 비싸.
치다스.
일단 stock부터 해서 사실 뭐 여긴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Bone broth. 저런 거는 그냥
네, 뭐 그러려니 한데요. 이제 이쪽부터가 이제 조금 찐이거든요.
여기서부터가 찐입니까?
네, 여기서부터 찐입니다. 이제 자 보시면은 돼지 다리,
자, 족발 있고요.
네, 족발 있고요. 다 목만 따로 모아서 팔고요.
닭 육수 내기 참 좋은 아이죠, 저건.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흔하지 않은 고기들이 몇 개 있습니다. 이거는 간이고요. Lamb liver.
어우, 너무 진합니다. 아, 네. 아, 뭐야, Australian 브랜드네 다?
대부분 호주께 많습니다. 그리고 일단 여기서부터는 치즈랑 버터가 있기 때문에 이게 멋있거든요.
일주일남.
호주에서 Australian custard butter가.
그래요?
네, 존맛탱 버터예요, 얘네. 호주 웬만한 호텔에서 다 이 버터 쓸걸?
그래?
사볼래?
아이. 아, green beans도 이렇게 해서 파는구나. 가지, 머스타드 콜슬로.
아, Peruvian pepper, seed, 그리고 coriander ground. 이것도 피클에 참 많이 잘 쓸 수 있는데. Cajun spice. 너 뭐니? Cayenne pepper. 너 뭐니? Cardamom, chipotle, 시나몬, 정향.
최근에 누가 쓰셨잖아요. 이거 머리 사듯이.
아이, 저 망했어 저거.
나 이거 사야겠다. 피클 담글 거야.
Bird eye pepper?
피클 담글 거야.
왕, 펜네 짱 크다. 이거 하나 사고 싶은데 저거에다 뭔들 구워 먹어도 다 맛있겠다. 오!
여기가 이제 rub들,
<laughs>
peri-peri 뭐 제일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Jack Daniel's steak seasoning,
오, salami salt까지? Salami seasoning.
올리브오일 있거든요. 집에 올리브오일이 없더라고 생각해보니까. 어?
Extra virgin 없어. 와, 이거 비싸 보인다.
얘는 근데 10불.
외국에서는 이렇게 고추도 잼으로 만들어서 먹는데 이거 아주 별미입니다.
고추장잼?
아니, 칠리잼. 고추장잼 말고요.
뭐예요?
고추장잼 말고요.
근데 여기만 보면 끝이에요. 저희 마지막 남은 여기 Asian.
Asian corner? 소갈비 양념.
나 노추 사야 되는데 혹시 없을까? 노추 어딨노?
노추? 노추?
노추 찾아보래. 이거 노추 아이가?
목대가리 하고요.
For the first, let me see. We just got a bag, but I'm not sure how much it will be.
가방. 닭 목조가리.
3.99 something.
닭 목조가리 2kg에 9.
Pardon? How much is it?
그렇게 구매를 마치고 나온 후
현재 시각은 6시 반입니다.
6시 반.
디디를 불렀습니다.
안 보여요. 어딨어? 아, 초점 안 나와. 몰라. 어쨌든 그래요.
바로 왔다.
불친절한
바로 왔다. 아, 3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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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분.
3분?
3분.